너랑 나랑은 말하자면은 그러고 그런.
네, 여랑야랑 정치부 전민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뱉은 말도 다시 보자. 꺼진 불도 아니고 뱉은 말을 다시 봐야 하는 겁니까?
네, 지금 여야가 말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 어제 이찍 발언했다 논란이 돼서 하루 만에 사과했다는 소식 조금 전 전해드렸죠. 그런데 선거철이다 보니 공천이 확정된 후보의 오래전 발언까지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오래전이라 얼마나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까?
국민의힘 장예찬 전 최고위원 십 년 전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로 민주당으로부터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 전 최고위원은 성행위를 의미하는 단어를 써서 논란이 됐는데요. 사생활에서 도덕적 문제가 있더라도 맡은 직무에서 전문성과 책임감을 보인다면 존경받을 수 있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라고 강조하면서입니다. 민주당은 부끄러운 입을 닫고 국회의원 후보직에서 즉각 사퇴하라 촉구했습니다.
음, 말로 논란이 된 사람 또 있습니까?
네, 도태우 변호사인데요. 이번엔 오 년 전입니다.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서 오일팔에 자유민주화적 요소가 있지만 그 외 문제적인 부분들이 있고 북한 개입 여부가 문제된다는 게 상식이라고 발언한 건데요. 민주당은 역시 오일팔 북한 개입설을 당당하게 말해야 공천받을 수 있는 게 국민의힘 공천의 시스템이냐며 비판했습니다.
음, 그런데 왜 이 몇 년 전 발언이 이 시점에 수면 위로 올라온 겁니까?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부산 수영구, 도태우 변호사는 대구 중남에서 공천을 받았기 때문이죠. 과거에도 총선 전 설화로 인해서 중도 표심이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야 모두 이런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오래 지난 발언도 공격을 하는 걸로 분석됩니다.
음, 민주당은 후보에서 사퇴를 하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어떻게 한다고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이 당장 공천을 취소할 것 같진 않습니다. 어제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관련 질문이 나오자 질문 도중 말을 끊기도 했습니다.
여러 차례 오일팔 북한군 개입설 주장해온 도태우 변호사가 공천이 됐는데 이게 위원장님 말씀하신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성과 배치된다고 보지 않으시나요?
우리 당의, 우리 당과 저의 오일팔에 대한 생각은 제가 취임 이후에 일월에 광주 오일팔 묘역에서 했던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 우리 당의 명, 입장은 명확하다.
한 위원장 언행에 신중할 것은 계속해서 당내에 당부하고 있죠. 일단 도태우 변호사는 정제되지 못한 개인적인 발언으로 심려를 끼쳤다면서 언행에 신중하겠다 사과했습니다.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위하는 장면이 보이는데 또 저 과, 저기 안에 들어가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네, 대진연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관계자들이 오늘 또 난입 시위를 벌였습니다. 성일종 의원이 한 장학금 수여식에서 인재 육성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이토 히로부미를 예시든 걸 문제 삼아서 국민의힘 당사에 무단 침입한 건데요. 이들은 한동훈 위원장에게 성일종 의원의 발언 사과와 함께 공천 취소와 출당을 요구했습니다.
네, 얼마 전 삼월 일일 우리 민족이 자주독립을 외쳤던 그날이었습니다. 조선 총독부 소대통령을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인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네, 경찰에 결국 끌려 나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대진연 관계자들 경찰의 해산 요구에도 시위를 이어가면서 건조물 침입 등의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건에 대해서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라며 비판했고요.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대학생들의 의견 관철을 위한 행태로 치부하기엔 도를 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진연 관계자들 이렇게 난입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닌 거죠?
네, 올해 초에도 김건희 여사 특검법 수용을 요구하면서 출입이 통제되는 대통령실에 진입하려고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대진연 회원들은 경찰에 공동건조물 침입 혐의 등으로 체포됐고요. 자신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어디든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죠. 법 테두리 안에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랑야랑이었습니다.